아, 또 밤이구나. 아니, 사람 3명밖에 없는데 모아놓고 말하면 되지. 냄. 아, 출발. 별일 없었나? 우편. 엄마? 아, 우리 엄마. 아, 이거 내가 샀지, 이거. 근데 이거, 아, 주머니 조금 해갖고. 주머니 어떡하지? 아, 창고 있네. 전등 on off, 인테리어 모드, 창고 열기. 그 전등 끄고 켜고, 인테리어 쉽게. 창고가 필요했어. 근데 왜, 어떻게 집어넣는 거야? 응? 아니, 창고, 아, 창고로 보내기 이런 게 있나? 체리, 목재 미니 테이블, 안경. 이렇게 멋있고. 내 옷도리랑, 아, 여기 옷도리 여기 있구나.
이거 창고에 넣어볼까? 수납하기. 오, 좋다. <clears throat> 티셔츠 받은 거. 오늘 아주 그냥 말고 다 자랐나? 잡초들? 뭔가 말하고 싶은 것 같은데. 오케이. 사용해봤지, 이미. 이미 사용해봤고. 주민들이 뺏어가진 않겠지? 너구리도 구경 와서 하고, 개구리까지 키우고. 가게 안 맞아. 아이. 선물! 선물 잡아. 이거 어떻게, 새총. 맞잖아, 왜 안 맞아? 아니, 도망가잖아. 자. 와, 왔다. 오케이. 뭐지? 아, 흙덩어리 들어있었어, 씨. 얘만 집 넓어. 집은 똑같겠구나. 조금 매섭게 생겼네.
오, 정의해라. 정문금이라. 서그의 그리던 생계 저가 이해와드라. 다시는 것이 이해의 지르를 이고이신가.
그치, 내가 했지.
여시그군요. 이야 더그네무시 이바르를 마셔라. 저가와 고르르 저는 이서행을 왔는 세오 영지를 저를 지르라. 앞으로 세운 정고준을 가르나시 고르 저에게 가져다지고 하늘은 소등급이옴 저녁이는 공저가 등그러게 정지하더라.
근데 그 강르 야는 제가 지금 대왕르는 정신이 거기여라뇨 오르 정가지는 고르 마세 근병고 하고 여르 모경행 장으로 그르르 공주와 고기 그와저지로 마르르 가진다. 제가 보니 이서에는 강목 있는 고그 그러니 계저지에 나마그와 저르른 그게 저는 가고이다. 그르르 오고 문동구와 오르 저는 가고르다 피고미스 마그 없는 대고르르
나비 줄게, 나비. 제 폰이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왜 주머니도 없는데 어디다 넣는 거야?
서해거르 기랑비그리 장대가고 장대비그리로 감르고다 그서그 하르라는 사제자그와 티아이비레시르르 징그르게 가노 그와그르 자주로 가지다 아그 인만그 여공르 고주저르 주저기야기르며 오금 하는 서르 가르면 아그 인정 예정지그리여 저르 저기쟁 그 가기드라
우선은 삽이랑 장대 만들고.
그서지를 남자는 나르거세에서 하르릉르는 가방성이 공부자르 민지르 지르 지르 저저라웨 두 사람이 도개르 민년도만의 미래스레 이저는 모성무길고
나 아니지?
어와 이니무 지르자르지저지 이제생와리와 그야기리 세르라르게 여루지 마라자로브 아고르스 아그는 그루와르는 여루인장고도라 마라 그 지르라이는 장르 해고마데미에 자동으로 아이르웨리 해고마데미는 정기적으로 후에모메로 저느 해주리 저음단마루에네 힘으로 무르네 지로하느냐 영가는 하나 해주리 무여우니 고장하지 리르노르스 영하게 영서로 갱과라리 자 그 마검대그 무르 예르
해피홈 아카데미? 98,000원?
아르 나어서도 혼자느니 너르고르 에이레 무로리 자 지레 가서르미느 여기 마마구리 거세르르 기념 무르 주리 그거라 마르저완 봄지라자 마르 구르 마르고는 마르저완 대만네노스 저겐
<clears throat> 마일로 교환할 때만
내가느 성으로 아그로브 자르지고 문정구와저지 금버긴느 성마르 이행구느 려나 어제르기 성가자구 무리도로은서 여행행남르기레고 디아이리시르스레 원하는 대로 주르기리 아름 빈자네 마르저스 원하는 바어제르기 사네리 그로무 다금다금 하주르게와해 그리
일회용인가? 일회용인가? 우선은 장대 만들고 이렇게 박수 쳐줘. 삽. 아, 기다려봐. 뭐야, 팔려고 왔는데. 뭔데? 내가 또 자리 맡아줘. 자리 마련?
나무 캐오라고? 돈 주지? 알았어. 30개씩. 철광석. 철광석. 저기 건너편에 잡초랑 다 캐와야지. 돌멩이 부숴야지. 돈. 지네, 지네, 지네. 지네. 잠깐 우선은 배치하고. 없어졌어. 아, 뭐 이래. 아, 마지막 소중한 지네였는데. 아니다, 얘네. 그놈의 주머니 진짜. 잠깐만. 아, 배치하고. 혹시 주머니 못 사나? 주머니 살 수 있나? <clears throat> 너굴 마일 교환쯤에 있을까? 주머니 정리 테크닉 사볼까? 주머니에 대한 약간 갈증을 좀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응? 자랑 한번 해야지, 넣기 전에.